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지금 아침 아홉 시 십 분인데 아침 일찍 리아를 맡기고, 역시나 맡기고 병원에 가요. 산부인과에 갑니다. 오늘로써 이십칠 주인데 병원 세 번째 방문이에요. <laughs> 한국에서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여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진료를 잘 안 잡아줘요. 그래서 어, 이십칠 주인데 세 번째 의사도 아니고 이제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음, 첫 번째 스캔은 십사 주였어요. 그러니까 십사 주에 한 번, 그리고 이십일 주에 한 번, 그리고 이십칠 주 일 일인 오늘 한 번, 이렇게 이십칠 주 동안 세 번 스캔 해주는 거예요. 뭐 다 공짜니까 그거는 뭐 좋기는 한데, 제가 지금 public, 이제 아일랜드에는 출산 시스템이 public이 있고 private이 있는데 제가 첫째 때는 private으로 갔고 이번에는 public으로 갔어요. 그래서 모든 게 다 공짜예요. 그래서 오늘 병원에 가서 영상을 조금 찍어보려고요. 여기서 이제 임신하신 분들이나 출산 예정이신 분들, 같은 분들이지 <laughs> 임신을, 임신을, 임신을 하실 분들, 임신 예정이신 분들과 출산 예정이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더블린에는, 어, 산부인과가 총 세 개 있어요. 하나는 Rotunda, Parnell Street 근처에 있는 거, 그리고 다른 하나는 쿰, 그 더블린 팔 지역에 있는 Cork Street에 있는 거, 그리고 하나는 Merrion Square 옆에 있는 그 병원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Merrion Square에 있는 산부인과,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집이 더블린 십오라 쿰 아니면 더블린 팔에 있는 더 쿰 아니면 더블린 일에 있는 Rotunda, 이렇게 둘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었는데 Rotunda를 했어요. 리아 때 Rotunda를 했고 이번에도 Rotunda를 했어요. 이유는 어, 저는 city가 편할 것 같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가는 거리가, 거리가 가까울 것 같아서 편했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친구들, 임신한 친구들 아기를 여기서 출산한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꽤 괜찮다고 해서 뭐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세계, 세계 병원 다 장단점이 있기는 한데, 음, 장, 뭐 저는 로툰다 만족해서 이번에도 로툰다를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로툰다의 음, 장점 중에 하나는 어, 시티에서 저는 어쨌든 첫째 때 어, 의도치 않게 병원에 십 일이, 십 일 동안 이제 입원을 했었어요. 그래서 병원 음식이 너무 맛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밖에서 계속 시켜 먹었어요. 그러니까 시켜 먹었다기보다는 takeaway 해와서 먹었어요. 김치라는 한국 식당이 있어서 김치에서 한, 한식 많이 시켜 먹고, 그리고 베트남 쌀국수 먹고, 어, 또 뭐 많이 먹었더라? 스시도 먹고, 이제 애 낳았으니까 애 낳고 나서 스시도 먹고, 뭐 이렇게 선택의 옵션이 많잖아요. 시내니까, 시내 중간에 있으니까. 그리고 제 남편도 조금 뭐 일찍 왔다거나, 뭐 방문 시간보다 조금 일찍 왔다거나, 뭐, 뭐 시간이 조금 남을 때 시티 구경도 하고 뭐 커피도 사 먹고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조건이 너무 좋아요. 시티 중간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이유로 로툰다를 선택했죠. <laughs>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래서 일단은 병원에 가서 스캔하는 걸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찍을 수 있으면 찍고, 뭐 안 되면 대략적인 모습이라도 이렇게 찍어서 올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Overseas last twenty-eight days and tested positive, you have been told to contact the confirmed case or not waiting on test the results. Grand, go ahead. It's fine. Do you hear those questions?
I did, yeah.
Grand, online. And do you have an appointment, is it?
Yeah, for ten o'clock, yeah.
Grand, yeah, that's fine.
I'll just go
Yeah, yeah, if you're on, if you're online, far away.
세상에나. 이걸 들고 가서 기다리래요.
Do you know the sex?
It's a boy, I think.
You'll get a growth scan anyway at thirty-two weeks, and that will tell you how big the baby is getting.
Okay. Okay.
Measuring fine. Measuring fine today, yeah.
That's good. Good, that's good.
Can see. Definitely a boy.
Oh. <laughs>
Yeah. Little leg kicking.
Ah, yeah, kicks a lot.
Keeping you up at night.
Yeah. So different with the first one. First one was so quiet, so I wasn't, I was worried again, like, because the baby's not moving, and this time it's like too much moving.
Always causing you trouble.
Ah,
Yeah, seems very happy.
good. 병원에서 스캔을 하고 나왔어요. 이제 피 검사도 하고 검사 결과는 전화로 알려준다고 했고 스캔을 했어요. 근데 뭐 음, 특별한 스캔이 아니었어요. 그냥 그냥 스캔 해주고 애기 사진도 안 줬어요. 달라고 해야지만 주는 건가? 첫째 때는 다 항상 줬던 것 같은데 그랬어요. 어쨌든. 그래서 뭐 달라고 안 한 내 잘못이긴 하지. 그리고 어, 처음으로 의사를 만났어요. 그 private은 이제 지정 의사를 정하고 이제 컨설턴트라고 하는데 컨설턴트를 정하면 이제 약 그 진료할 때마다 같은 컨설턴트랑 이제 이제 진료를 봐요. 의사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다 해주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한 의사로 쭉 가는 거죠. 그래서 리아 때는 닥터 쿨리라는 선생님한테 해가지고 그냥 계속 그 선생님만 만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public으로 하게 되면서 새로운 사실을 알았는데 public은 웬만하면 의사를 안 만난다고 하더라고요. 뭐 큰 문제가 있지 않은 이상은. 어, 어쨌든 검사를 받고 갑니다. 그러니까 열 시 약속이었는데 아홉 시 사십 분에 도착했거든요. 그랬는데 다 끝나고 나니까 열한 시 오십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시간 반 걸렸네요. <laughs> 한 시간 반 중에 의사 만나고 피 뽑는 시간 십 분. 십 분도 안 된다. 십 분도 안 되고 한 팔 분. 그리고 나머지는 계속 기다림의 연속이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오늘은 어차피 아기 맡겨가지고 친구랑 브런치를 먹으러 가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 아일랜드 출산 썰을 한번 풀어볼게요. 아는 한에서 제가 뭐 어차피 저도 뭐 이제 이제 두 번째 아기 가진 거라 잘은 모르지만, 그리고 뭐 사람들마다 케이스마다 다를 테고 그러니까 근데 뭐 제 경험을 기준으로 제 경험은 어땠는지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번 출산은 리아만큼 복잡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리아 때는 그냥 진, 진료받으러 삼십육 주 진료받으러 갔다가 의사한테 어 몸이 요즘 엄청 간지러워 하니까 너 왜 이제 이걸 말, 이제 말해 이러더니 피검사를 받고 이제 한 1시간 뒤엔가 집에 가는 길에 전화가 온 거예요. 당장 그 출산 가방 싸들고 병원으로 와라. 당장 입원해야 된다. 간 수치가 너무 높다. 이거 위험한 수준이다. 그래가지고 그날 입원을 했죠. 삼십육 주, 아니 삼십육 주 되기 전이야. 삼십오 주, 삼십오 주 사 일차인가 육 일차에. 그래서 입원을 하고 그때부터 병원에 십 일 있었어요. 십 일. 그래서 병원에 입원하고 나서 이틀 만에 아기를 낳고 삼십육 주 일 일에 아기를 낳고 그리고, 그리고 나서도 간 수치가 바로 뚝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간 수치 보고 혈당 그 당뇨 그것도 보고 이러면서 이제 한 십 일 있었어요. 그리고 아기가 작으니까 리아가 이 점, 이 점 육사 킬로그램로 태어났거든요. 거기다가 삼십육 주니까 얼마나 작았겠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고 해가지고 음, 병원에 조금 더 오래 있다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병원에 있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병원에 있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